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서프로입니다. 오늘은 제가 제주반도체 가지고 왔는데요. 지금 제주반도체 단기간에 250% 넘게 폭등을 해줬죠. 자, 지금 39,500원 최고점 찍어주고 상승을 살짝 반납한 모습인데 여기서 또 어떻게 대응을 해야 여러분들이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지 제주반도체의 전망 그리고 매수매도 타점까지 모두 다 짚어드릴 거니까요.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저와 같이 한번 대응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지금 바로 분석 들어갑니다. 자, 1월 달에 요 on-device AI 요 테마가 강하게 올라왔죠. 자, 이 제주반도체는 이 저전력 D램 그리고 낸드 MCP 그리고 모바일 IoT 차량용 엣지 디바이스용 저전력 메모리 이렇게 총 세 가지를 주력으로 하고 있어요. 이게 다 on-device AI 필수 제품들이거든요. 이 AI 클라우드가 아니라 이제 기기에서 바로 돌리자라는 흐름이 이 스마트폰에서 PC 그리고 TV, 냉장고 이런 가전제품까지 확장이 되면서 이렇게 저전력 메모리와 이 패키지 솔루션을 가진 종목으로 부각되면서 이 단기간 동안 250% 넘게 폭등이 나왔던 겁니다. 그리고 오늘 결정적으로 신고가를 내준 이유는 바로 이 실적, 지금 25년 역대 최대 수출 실적을 달성했다. 이런 이슈까지 더해지면서 오늘 신고가를 내줬던 거예요. 자, 그럼 이제 호재들은 다 반영이 됐으니 이제 주가 상승 끝난 거 아니냐, 이제 여기서 빠르게 정리해야 되지 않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여러분들 아직 상승 끝나지 않았어요. 지금 시장에 반영되지 않은 일정들이 지금 줄줄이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서 주가는 또 한번 올라와 줄 거예요. 자, 그럼 시장에 반영되지 않은 요 일정들은 어떤 것들이 있냐? 자, 첫 번째로는 바로 요거예요. 지금 제주반도체가 LPDDR, 이 저전력 반도체, 특히 이 5G IoT 국내에서 유일하게 상용한 업체인데 지금 퀄컴, 미디어텍 등 글로벌 모바일 AP 업체들과 협력을 공고히 하며 신규로 출시되는 이 중저가형 AI 스마트폰 라인업에 최적화된 메모리 솔루션을 공급한다는 소식이 전해졌다. 자, 지금 여기에 대한 매출이 아직 반영이 안 됐어요. 여기에 대한 숫자가 찍히면 주가 다시 한번 올라와 줄 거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 차량용 반도체. 지금 보시면 앞으로도 수주를 확대해 매출 안정성을 높이고 자동차 중심의 신사업 매출 비중을 지속적으로 늘려갈 거다. 이렇게 계획을 발표했었는데 지금 여기에 대한 수주계약 일정을 하나 외신에서 입수를 했습니다. 자, 지금 번역을 좀 바로 해볼게요. 지금 중요한 부분이 여기거든요. 업계 관계자는 고객 맞춤형 제품을 통해 요구되는 성능과 전력 조건을 최적화하여 글로벌 협력사와 윤리적 공급망 구축에도 힘을 싣고 있으며 현재 글로벌 협력사들과 미팅을 앞두고 있다. 이에 대한 공시는 다가오는 2월 며칠에 발표될 예정이다. 이렇게 지금 다음 달에 나와줄 주가를 끌어올려줄 호재 일정이 남아있죠. 자, 제가 지금 날짜는 좀 가려놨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이 특급 정보 내용까지는 알려드릴 수 있어도 이 날짜까지 공개해드리면 저희가 선점을 하지 못해요. 왜냐면 이 날짜에 맞춰서 수급들이 미친 듯이 몰릴 텐데 그러면서 수급이 꼬여버리죠. 그래서 제가 이 날짜는 우리 구독자님들한테만 드리려고 좀 가려놓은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이 날짜, 이 시기가 다가올 때쯤 우리가 미리 선점을 해야겠죠. 어디에서 매수하고 어디에서 매도해야 되는지 이 타이밍 잡는 게 가장 중요하죠. 자, 그래서 제가 일정과 함께 이 일정 시기 다가올 때쯤 제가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보내드릴 거예요.
보시면 1월 28일 9시 11분 매수가 33,800원 이하 1차 목표가 50% 37,000원에 매도하셔라. 자, 이렇게 문자 보내드렸죠. 자, 차트 보시면 요때 이 타이밍에 맞춰서 문자 보내드린 거거든요. 아침에 올라오나 싶었더니 조정을 받죠. 9시 24분까지 33,500원까지 내려왔기 때문에 충분히 매수기는 있었어요. 그리고 나서 바로 올라와 주죠. 요때는 36,800원까지밖에 안 올라왔었고, 그리고 보시면 오늘 39,500원까지 올라왔지만 이때 아무래도 장전에 넥스트 거래 시간대 올라왔던 거라서 이때 매도 못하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하지만 12시 지나서 37,500원까지 올라왔죠. 그래서 딱 목표가 터치하면서 오늘 또 한 번 수익 안겨드렸습니다. 자, 지금 1차 목표가 50% 매도하고 나머지 50% 비중 여전히 홀딩 중에 있어요. 그래서 지금 저와 함께 계시는 우리 구독자님들이 지금 4,300명 정도 되시는데 이분들 2차 목표가 보내드릴 때 같이 그룹에 넣어서 보내드릴 거고요. 당연히 새로운 신규 매수 타점도 잡아드릴 거예요. 그래서 걱정하지 마시고요. 혼자서 대응했다 물리지 마시고 저랑 같이 대응해보세요. 그리고 일정이 다가오기 직전에도 여러분들 수익 먹을 수 있는 단타 매수매도 타점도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단타 수익 가져갈 수 있는 것도 놓치지 마시고요. 자, 나도 이렇게 매수매도 타점 문자로 받아서 감으로 매매하지 않고 이제 기준을 확실하게 잡고 제대로 된 수익을 챙겨보고 싶다 하신 분들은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010-5963-1037 이 번호로 숫자 1번이라고 딱 보내주세요. 그럼 제가 문자 확인하는 대로 늦어도 10분 안에 빠르게 문자 보내드릴 거니까요. 저와 같이 한번 대응해보세요. 나는 문자 보내기 너무 귀찮다 하신 분들은 스마트폰으로 보고 계시다면 영상 아래에 더보기 보이시나요? 더보기 클릭하시면 이렇게 자동으로 문자를 보낼 수 있는 링크가 하나 있습니다. 이 링크 눌러서 바로 문자 주시고요. 그리고 이런 급등주는 앞으로 나올 이런 거래 정지, 뭐 매매 거래 정지 이런 공시들도 같이 봐줘야 되거든요. 그래야지만 여러분들 이렇게 장중에 실시간으로 빠르게 대응을 하실 수가 있어요. 이런 리스크 관리 기준도 확실히 잡고 가셔야지만 여러분들 손실보지 않고 수익을 챙겨 가실 수가 있는데, 자, 그래서 저는 매일 이렇게 정리해서 공유해 드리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매수 매도 타점, 이렇게 새로운 공시 일정, 그리고 실시간으로 이렇게 매일 뉴스도 보내드리고 있어요. 자, 이렇게 주간 일정까지도 모두 다 정리해서 꼼꼼하게 자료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혼자서 힘들게 이 자료 저 자료 막 찾지 마시고 제가 운영하는 이 정보방에 들어오시면 다 무료로 확인 가능하시니까 들어오셔서 편안하게 한번 받아보세요. 여기 입장하고 싶으신 분들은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010-5963-1037로 입장이라고 딱 두 글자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들어오실 수 있게 링크 보내드릴 거니까요. 문자 보내주시고요. 당연히 100% 무료입니다. 뭐 가입비 내라, 상담비 내라 이런 금전적인 요구 일절 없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편안하게 문자 보내주세요. 자, 여기까지 영상 보신 분들 솔직히 제가 한 가지만 여쭤볼게요. 지금까지 매매하면서 제일 많이 후회한 순간이 언제였나요? 대부분 똑같으실 겁니다. 자, 오를 때는 늦게 따라 붙고 이렇게 떨어질 때는 겁나서 손절하고 결국 계좌는 실력이 아니라 이 감정이 흔들어서 망가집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신 분들께 제가 선물 하나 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 시장에서 진짜로 돈이 되는 종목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지금 시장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지신 거 아실 거예요. 코스피, 코스닥 모두 이건 그냥 기술적 반등이 아니라 지금 조정 국면에서 벗어났던 신호들이 이렇게 분명히 쌓이고 있습니다. 지수는 더 이상 무너지지 않고 쭉 올라가면서 버텨주고 있죠. 중간에 이렇게 조정을 받더라도 무너지지 않고 아래에서 매수세가 강하게 들어와주면서 받쳐주고 있습니다. 이게 의미하는 게 뭘까요? 자, 시장은 지금 더 빠질 이유를 찾는 단계가 아니라 어디서 다시 한번 또 올라갈지 계산하는 단계로 넘어왔다는 겁니다. 그리고 중요한 포인트 또 하나, 지수가 이렇게 버티는 구간에서 돈은 아무데나 가지 않습니다. 첫 번째, 정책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 그리고 두 번째로는 실적이 개선되고 있는 종목, 그리고 세 번째, 거래량이 미친 듯이 붙는 쪽, 이 세 가지 쪽으로만 이동을 합니다. 특히 지금 외인과 이 기관 수급이 순매수로 돌아서고 있다는 점, 이건 절대 가볍게 보면 안 됩니다. 시장은 뉴스보다 먼저 항상 수급이 움직이는 거 아시죠? 그렇다면 지금 아무 종목이나 사도 되느냐? 그건 또 절대 아닙니다. 지금은 아는 사람만 돈 버는 장이에요. 그래서 기준이 딱 확실하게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딱 세 가지만 보시면 됩니다. 자, 첫 번째, 핵심 지지선을 끝까지 지켜내는 종목. 자, 이렇게 조정이 나온다고 해도 이 지지선들이 살아있기 때문에 무너지지 않고 또다시 반등이 시작이 되죠. 이런 종목이 끊임없이 올라와 줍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 전환선, 이평선, 이 골든 크로스가 확인되는 구간에 있는 종목. 이 차트가 단지 예뻐서가 아니라 중단기 추세가 확실하게 바뀌면서 돈이 들어올 명분이 완성이 되는 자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골든 크로스가 확인되는 구간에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마지막에는 뭐 말도 필요 없죠. 이 거래량 증가. 이 거래량이 붙으면서 스윙이든 단기든 이 자금이 유입되는 흐름이기 때문에 거래량 없는 상승은 언제든지 쉽게 꺾입니다. 자, 지금 시장은 이렇게 거래량이 실리는 종목만 반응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진짜 현실적인 문제가 딱 하나 있죠. 이 세 가지 조건을 만족하는 종목, 이런 현대무벡스 같은 이런 종목들 혼자서 매일 찾아내는 게 말처럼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 세 가지 조건에 만족하는 이 종목, 올해 또 핵심 주도주, 여러분들이 큰 수익 가져갈 수 있는 종목 공유해 드릴 거니까요. 혼자서 이 종목 저 종목 찾느라 고생하지 마시고 이 종목 하나 받아서 편안하게 계좌 복구 한번 해보세요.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010-5963-1037 이 번호로 숫자 1번만 딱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문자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시장 공포의 시장이 아닙니다. 그렇다고 아무 생각 없이 추격할 시장도 아니죠. 타점을 아는 사람만, 이 타점을 정확하게 아는 사람만, 그리고 기다릴 줄 아는 사람만 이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시장인데요. 그래서 지금 시장 정말로 대응이 중요합니다. 무조건 뉴스만 보고 매매하면 안 되시고요. 이렇게 기준을 확실하게 가지고 전략적으로 접근을 하셔야 됩니다. 지금부터가 진짜 시작입니다. 망설이면 수익 먹을 수 있는 기회는 사라지니 움직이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그래야지 여러분들의 계좌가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더 명확한 타점 그리고 더 강력한 정보로 여러분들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